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아, 아우디 정말 잡스러운 고장이 많은 차량인데, 자, 지금 이제 라디오 상태를 저희가 두고 있고요. 자, 볼륨 조절을 할 건데, 자, 볼륨이 제가 계속 올릴 거예요. 네, 계속 올리는데 올라가지 않고 계속 떨어지는, 네, 뮤트가 됐다가 저는 지금 계속 한 방향으로만 올리고 있어요. 네, 올라가다 떨어졌다 올라가다 떨어졌다 이 증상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자, 핸들 리모컨 같은 경우는 잘 먹습니다. 어, 핸들 리모컨은 잘 되고, 자, 문제가 뭐냐면 이 볼륨 버튼 안에 기판에서 문제가 생겨서 이 증상이 나타나고, 네, 수리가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머니가 너무 걱정하지.
일단 탈거해서 수리하고, 네, 한번 정상 작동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제가 계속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시각은 세 시 오 분입니다.
잘 올라가고 있고, 네, 볼륨 조절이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조금 우리나라 분들이 전체적으로 <laughs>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팍팍 이렇게 돌려요. 근데 이런 식으로 돌리다 보면은 은근히 고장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 부드럽게 천천히, 네, 볼륨 조절해 주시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아우디가 제법 나타납니다. 참 <coughs> 자잘자잘한 고장이 많은 차량인데 어지간한 건 정말 저희가 다 이렇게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아우디 A6 볼륨 노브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